예, 안녕하십니까. 자, 어떤 분이 Catia 드로잉과 관련된 질문을 하셨는데 그 부분도 여러분이 또 꼭 필요하실, 필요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 가지고 따로 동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질문이었냐면요, 제가 이 질문 받고 상당히 신기했던 질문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저자 여기에 질문이 올라왔는데요. Catia 드로잉 관련 질문이었습니다. 이런 질문입니다. 도면에 반원, 반원이 되겠죠. 뭐 반원이든 어떤 거든 끝단 부분에 이게 화살표를 표시하는 방법이 없냐고 물어보십니다. 회전 방향 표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화살표만 표시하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요거 아마 그 쓰리디 형상에서 투영된 모서리 같지는 않고 그냥 도면에서 직접 이렇게 원, 반원을 그리셨던 모양입니다. 이런 방법이 있냐고요? 없습니다. 없어요. 네. 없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동영상을 찍어 보내드리는 것은 우회적인 방법을 쓰면 효과는 낼 수 있다라고 여러분한테 설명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파일에서 New 하겠습니다. 드로잉으로 들어오죠. 저는 아이에스오의 에이포 용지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죠. 자, 여기다 그리는 건데, 자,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다 바로 그리셔도 되고, 저는 좀 다른 방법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도면 작업을 하시다 보면 어떤 구성 요소들 있죠. 자주 사용하고 반복적으로, 그렇죠? 사용하는 구성 요소들은 가장 대표적인 게 뭐 dowel pin 기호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중심 표시하는 거 있죠. 대각선으로 해서 한, 어, 그렇죠? 양쪽에만 이렇게 까만색으로 채워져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중심 표시요. 그런 거라든지 뭐 여러가지 기호들 같은 경우 미리 정의해 놓고 써, 여러분 나름대로 정의해 놓고 쓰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 기능을 설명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뭐 회전 기호 있죠? 그런 거 어떻게 표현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Catia 보시면 drafting, 드로잉 기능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 소개 보죠. 거기 보면 좀 버벅되네요. 이 두 번째 아이콘 보이시죠? New Detail Sheet라고 보입니다. 요거는 이제 새로운 시트를 만드는 기능이고요. 그렇죠? 요겁니다. 요거는 어떤 뭐 공통 요소들 있죠. 반복적으로 사용되는 요소들을 미리 정해놓고 쓰는 기능입니다. 이거 현업에서 많이 쓰시니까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눌렀어요. 그럼 이렇게 투디 component라고 생길 겁니다. 그래서 그냥 이거 생각, 생각하지 마시고, 물론 원점에 그리시는 게 좋겠죠. 이쯤에 이렇게. 자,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원 가지고요. 저는 음, 일단 아크로 그리겠습니다. 지워놓을까요?
요쯤에 찍고 요렇게 요 정도로 그리겠습니다. 자, 이거 가지고 이게 여기다 끝에다가 화살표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 옵션이 있느냐? Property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없습니다. 없어요. 뭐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하면 흉내라도 낼 수 있을까? 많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흉내를 내보겠습니다. 자, 투디 component 여기다 작업하고 있는 겁니다. 치수를 매기는 겁니다. 호죠? 이렇게. 이건 반지름이지 않습니까? 치수를 매기는 척 하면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보시죠. 이거는 지름이죠. 이거는 반지름이고요. Circular length 해보시죠. 전에 얘가 필요했던 겁니다. Circular length입니다. Partial circular length는 뭘까요? 여기 클릭, 클릭 바꿔주면 일부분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저는 이제 전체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시죠? 예, 클릭해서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요걸 이제 변경을 하는 거죠. Property에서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잠깐 옆에 치워놓고 볼까요? Property 보겠습니다. 치수는 어떻습니까? 치수는 저한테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어디서 건드리면 될까요? 자, 텍스트 있죠? 텍스트에 보시면 디스플레이라고 있습니다. Show value 하니까 이게 표시되는 겁니다. 저는 필요 없어요. Hide value 하겠습니다. 그러면 치수가 사라지죠. 그 다음에 양옆에 있는 치수 보조선 있죠? 요것도 이제 익스텐션 라인 필요 없습니다. 감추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남죠. 그 다음에 치수선이죠. 요거는 치수선에 오셔가지고 한쪽으로만 화살표를 주시고 한쪽은 no symbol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화살표가 질 겁니다. 이쪽이 필요하면 뭐 반대로 하면 되겠죠. 자, 선의 뭐 이거는 심볼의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심볼의 크기 좀 키우시던지 선 있죠. 선의 굵기는 여기서 조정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좀 조정하셔가지고 작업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칠 정도로 해볼까요? 화살표 너무 크면 안 좋습니다. 그렇죠? 이건 치수 때문에 그래요. 치수의 위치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일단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 한번 볼까요? 이게 왜 이렇게 이상하게 보이냐면 show value 해보시면요, 이 치수가 엉뚱한 데 매겨져 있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일단 오케이 하시고요. 한번 확대해 보시죠. 어, 지금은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치수는 감춰야겠죠. Property에서 텍스트에서요 hide value 하겠습니다. 그럼 화살표 하나 만들어졌죠. 일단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이드 해버리면 되죠. 이 부분도 이런 부분도 있죠. 다 하이드, 하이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점선 있죠. 이런 부분들도 다 하이드. 이 부분 있죠. 하이드 하겠습니다. 어차피 빨간 테두리야 뭐 보이는 선은 아니니까요. 이렇게 하시면 어떻습니까? 하나의 어떤 그 뭘 만들 수 있죠? 이렇게 한쪽으로만 화살표져 있는 걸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걸 도면에서 어떻게 활용하느냐? 시트 일에 오시죠. 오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세 번째 아이콘 있죠.
Instantiate라는 것은 뭐죠? instance화 시키겠다. 원본을 가지고 이 원본을 가지고 이 시트 일에다 다른 시트에서 가져다 쓰겠다는 얘기입니다. 딱딱딱딱 뭐 이렇게 복제본을 만들겠다 이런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 찍고 얘를 찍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콕 찍으면 이렇게 뜰 겁니다. 뭔가 대화 상자가. 어, 얘는 이제 첫 번째 아이콘은 이 원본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 원본이 변경되면 같이 변경된다는 뜻이고요. 이거는 뭘까요? 원본하고 관계없습니다. 그리고 폭파도 됩니다. 딱 누르면 그리고 클릭하면 이게 이제 개별적으로 다 분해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이야 뭐 어차피 선 하나니까 큰 의미 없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해보죠. 클릭하고요. 세 번째 거는 뭘까요? 연결은 끊겼는데 이 전체를 하나의 그룹으로 취급하겠다는 얘기고요. 요거는 원점을 변경하는 거고, 요거는 어, 위치를 바꾸는 게 되겠죠. 위치를 바꾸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거는 각도를 바꾸겠다는 얘기입니다. 뭐 사십오 도 뭐 이런 식으로 각도를 바꾸는 겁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쪽이냐 이쪽이냐 이렇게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됐죠? 이에스씨. 자, 일단요 하나 만드세요. 그런 다음에 크기 조절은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드래그 하셔가지고 크기 조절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럼 회전은 어떻게 하느냐? 이미 오케이 해버렸는데, 그럼 마우스 오른쪽 property 있죠. 여기 스케일이 있고요. 여기 각도 보이시죠? 뭐 구십 도 이렇게 돌리면 조정이 될 겁니다. 그렇게 하셔가지고 여러분이 만들어 쓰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이런 생각 하시죠? 야, 이거 위에서 봤을 때 회전인데 만약 이렇게 원통 형상이다 이렇게 생각했을 때요. 원통 형상이다. 위에다 이렇게 타원식으로 이렇게 회전하는 그런 모양은 못 만드느냐? 원리는 똑같습니다. 자, 돌아보죠. 투디 component에다가 여기다 옆에다가 새로운 또 component를 하나 만들고 싶어요. 그럴 때는 요거 두 번째 아이콘을 쓰는 겁니다. 찍고 옆에다가 클릭하신 다음에 빨간색이 아니고 파란색이죠. 파란색 안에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얘를 더블 클릭하셔서 요거를 빨간색으로 만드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여기를 더블 클릭하셔야 되고, 이렇게 더블 클릭하셔야 되고, 그렇지만 테두리 더블 클릭하셔야 됩니다. 자, 타원을 가지고 만드는 겁니다. 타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요거죠. 저는 요렇게 조그맣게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라인 가지고요, 요렇게 선 하나 그리시고 요점에서 이렇게 선 하나 그리죠. 그 다음에 지우개 툴 있죠. 가지고 첫 번째 아이콘으로 가지고 필요 없는 거 있죠. 얘부터 먼저 지울까요? 그 다음에 얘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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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버리면 이렇게만 남겠죠. 이제 거의 다 이해가 되시죠? 하이드, 얘 필요 없는 부분도 하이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 필요 없는 부분도 다 하이드 하시고 이렇게만 남기는 겁니다. 자, 치수를 한번 매겨보죠. 그러면 이렇게요.
어, 이거 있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모양이 좀 이상하게 만들어지죠. 일단 어, curvilinear length로 한 다음에 밑에 보시면 offset 개념을 잡혀 있는데 이거를 parallel로 바꾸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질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이런 모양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이드 하시기 바랍니다. 하이드 하고 이런 치수 보이선도 이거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조정을 해보죠. 일단 치수 보이선 익스텐션 라인은 둘 다 필요 없죠. 그리고 치수선은 한쪽에만 화살표를 주겠습니다. 이쪽을 줘볼까요? 이쪽은 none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이쪽을 반대로 할까요? 이쪽에만 보이게 되겠죠. 그 다음에 선의 굵기, 화살표의 크기도 좀 조정을 하시고 전체적인 선의 굵기도 조금 조정을 해서 마치 화살표인 것처럼. 그리고 폰트에 오셔가지고 어, 텍스트죠. Hide value 해버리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게 너무 많이 잘랐네요. <laughs> 그렇죠? 자, 너무 많이 자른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도 하이드 하겠습니다. 어휴, 하이드 하죠. 아시겠죠? 이렇게 만든 거를 시트에 와서 또 가져다 쓰면 되겠죠. 요거 가지고 만들면 되겠죠. 두 번째 거 클릭하시고 이렇게 가져다 쓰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를 너무 많이 자른 것 같습니다. 한 요 정도만 이렇게 잘랐으면 도움이 됐을 겁니다. 자, 이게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니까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놓고 쓰시면 도움이 되겠죠. 투디 component 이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실무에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도움이 될 때가 많이 있을 겁니다. 예, 응용하셔가지고 한번 화살표, 그렇죠? 회전을 의미하는 화살표 같은 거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